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선교지를 위해서 목숨 걸고 간구하는 것인데 그것을 무서워한 마귀는 어떻게 우리를 속이겠습니까? 갑자기 교회에 사람들이 몰려오게 하고, 그러면서 교회가 더 커지고 또 교회가 우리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대로 부흥하고 그래서 여기저기 바빠지고 이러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 같고 길을 열어주신 것 같이 그렇게 마귀가 이, 이런 것을 살짝 보여줬을 때 우리가 초점이 흐려지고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우리 개개인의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이 있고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. 더 나아 보이는 것, 더 성공해 보이는 것, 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, 더 화려해 보이는 것을 제시해주고 거길 따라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